곧 있으면 경이 임무가 나온다고? 간다! 적당히 해 임마. 언제까지 믿어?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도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봅시다. 첫 내용으로는 지금까지 있었던 메아리 시네마틱 영상을 보여주며 지금까지 메아리 스토리를 정리했습니다. 메아리를 지금까지 진행해 보셨다면 굳이 제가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테니까 넘기는 쪽으로 진행을 할게요. 다음은 지점 이벤트가 이번 주로 마지막입니다. 안정적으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전용 무기라던가 방어구를 파밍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완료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삼막 유물 특성입니다. 총 다섯 개의 유물 특성이 공개가 됐죠. 첫 번째 열 같은 경우 자동소총 과부하 용사 카운터를 가져왔고, 두 번째 열은 승인 개조 부품 충전 완료라고 해서 몸통 방어구 개조 부품인 충전 완료의 에너지 비용이 크게 절감됩니다. 세 번째 열은 지속사격이라는 이름을 가졌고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면 자신의 피해 저항 버퍼가 생깁니다. 네 번째 열은 조준 지원 자동 장전기라는 이름을 가졌고 자동 소총으로 적을 처치하면 장착된 무기가 재장전됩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무기 데미지가 증가하죠. 포위당한 상태에서 적을 처치할 경우 진척도가 추가로 증가합니다. 다섯 번째 열은 충격과 공포라는 이름을 가졌고 전기 또는 프리즘 하위 직업을 장착한 상태에서 증폭 버프를 가지고 있을 때 전기 속성으로 적을 처치할 경우, 그러니까 무기라던가 능력도 포함이겠죠. 번개를 소환해 주변에 추가 데미지를 주고 충격 디버프를 입힙니다. 간단하게 구름 강타 능력이라던가 천둥의 왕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증폭 버프를 지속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헌터의 승천이 꽤 효과가 있을 것처럼 보이네요. 다음은 삼막에 추가될 무기입니다. 새로운 무기 두 종과 복각 무기 한 종이 추가됩니다. 첫 번째 새로운 무기는 속사 태양 기관총 동굴학자입니다. 삼 열에는 치유탄창, 광휘작용, 모두를 위한 능력치, 분석, 단단한 디딤발, 미끄럼길, 선망의 암살자를 가지고 있고, 네 번째 열은 전술가, 아다지오, 모두를 위한 하나, 대상 조준, 포위, 백열, 사륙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모두를 위한 시리즈 연계가 가능한 무기로 나온 것 같아요. 제작진은 백열과 모두를 위한 능력치, 그리고 분석과 사륙의 기록 시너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새로운 무기는 시간 낭비라는 공허 적응형 추적 소총입니다. 망령의 시즌 이후 새롭게 추가된 전설 추적 소총이죠. 세 번째 열은 전술가, 원소 축전지, 사격 전리품, 근접전 전문가, 자동 장전 총집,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 격퇴 버팀대를 가지고 있고, 네 번째 열은 모두를 위한 하나, 고지대, 대상조준, 폭파 전문가, 필사적인 조치, 불안정 탄약입니다. 제작진은 격퇴 버팀대와 불안정 탄약 시너지를 밀고 있네요. 다음은 복귀하는 무기로는 순교자의 응징이라는 태양 파동 프레임 특수유탄입니다. 최초의 파동 프레임 특수유탄이 돌아왔죠.
세 번째 열은 야전 준비, 폭파 전문가, 위협 감지기, 치유탄창, 자동장전 총집, 선망의 암살가를 가지고 있고, 네 번째 열은 살상탄창, 전술가, 아드레날린 중독자, 필사적인 조치, 백열, 치명적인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유탄창을 중심으로 백열과 무기 데미지 특성을 섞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자동장전 총집을 이용한 스위칭 플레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파밍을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데스티니 가디언즈 같은 경우 디스코드 및 X 같은 소셜 미디어에 우선적으로 정보가 올라갑니다. 그 점에 대한 언급이 나왔고 디스코드 채널도 언급되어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먼저 나온 정보 중에 하나가 바로 경이 직업 방어구의 조율 시스템을 이야기합니다. 이 시스템은 두 번째 에피소드인 망령 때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지금을 기준으로는 한 달하고 반절? 뭐 그 정도쯤 남았다 할 수 있겠네요. 번지는 지난 몇 주 동안 경이 직업 방어구에 대한 피드백을 반영하기 위해 몇 가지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두 개의 운명을 완료하여 경이 직업 방어구를 잠금 해지한 이후 다시 두 개의 운명을 완료하거나 창백한 심장에서 전복 상자를 열어 획득하는 방향성을 확립했죠. 그 후 계속 출처를 추가하는 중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암상인이 있죠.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경이 직업 방어구의 조율 시스템 또한 개선 방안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스크린샷은 엄연한 개발 단계의 빌드입니다. 추후 인터페이스가 변경될 수 있고 위에 적혀진 이 달러 표시는 임시 방편으로 적어놓은 것일 뿐 실버나 광의가루는 소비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러 표시를 해 놓음으로써 아직은 테스트가 더 필요함을 알려드리고 싶었다 언급합니다. 뭐 잘 나오길 기대할 수밖에 없겠죠? 다음은 매크로 제한 정책에 대한 언급입니다. 간단하게 앞으로 매크로를 통한 파밍이나 경험치 획득 같은 경우 게임 플레이 제한 정책에 걸려서 게임 플레이 불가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밴 시스템이 작동한다는 거죠. 제작진은 피드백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접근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밝힙니다. 물론 그게 너무 늦어서 문제라 할 수는 있겠지만요. 여기까지가 번진의 소식이고 마지막 내용으로는 새로운 삼 막 같은 경우 이 막 때 진행된 것처럼 새로운 스트리밍 방송은 없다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경이 임무에 대한 스포일러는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혔죠. 그래서 스트리밍 방송을 하지 않으니 추가 정보는 얻을 수 없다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이 임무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는 번지인 만큼 경이 임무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와, 경이 임무 고급 난이도 또 할 생각에 머리가 아찔하네. 그런데 그것 말곤 지금 할 게 없긴 해.